제가 키가 큰 것 같으십니까? 제가 좀 키가 컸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단이 좀 작아 보이네요. 아마 여러분 제가, 어, 이런 슬픈 소식을 전해드려서 죄송한데 아마 오늘 설교는 웃는 것은 여기까지일 것 같습니다. 약 한 달 전쯤에, 어, 울면서 웃으면 어디에 털이 납니까? 아니면 웃으면서 울면 어디에 털이 납니까? 울면서 웃으면요. 그럼 여러분들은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약 한 달 전쯤에 너무 가슴 아프게 보았던 기사가 하나 있었습니다. 죽음을 앞둔 딸과 부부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제목은 안녕 죽음 앞둔 다섯 살 딸과 작별 인사 나눈 부부라는 제목의 기사인데요. 기사의 내용을 조금 소개하겠습니다. 지금 또 있는 사진은 부부가 아이가 죽고 아이와 작별의 인사를 하는 장면입니다. 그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부모의 인생에서 자식을 먼저 떠나보내는 일만큼 비통하고 절망적인 순간은 없다. 뉴욕주 페이포드 출신의 조이는 이 년 전 칠월 산재성 내재성 뇌교종 진단을 받았다. 디아이피지라고 합니다. 디아이피지는 암세포가 뇌 조직에 침투해 모든 기능을 상실하게 만드는 질환으로 현재 마땅한 치료법이 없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운동장에서 넘어져 며칠 동안 발을 쩔뚝거리던 딸이 일주일 후 한쪽 팔까지 움직일 수 없게 되자 엄마 케이씨와 아빠 벤은 딸을 즉시 응급실로 데려갔다. 검사 결과 조이는 사 세에서 십 세 아이들에게 발생하는 희귀 종양에 걸렸고 생존율이 일 퍼센트 미만에 불과하다는 선고가 내려졌다. 의사의 기대치보다 오래 살았지만 결국 한 달 전부터 조이의 병세가 빠르게 악화되기 시작했다. 아빠 벤은 지난달 이십칠 일 이후 건강 상태가 나빠졌다. 조이의 수명을 연장하기 위해 여러 가지 항암 치료를 받아왔지만 더, 더 이상 효과가 없음을 깨달았다라고 털어놓았다. 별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었던 아빠는 딸의 마지막 가는 길이 쓸쓸하지 않게 지역사회 주민들, 가족들, 친구들을 집에 초대했다. 그러나 결국, 그러나 조이는 결국 지난 사 일 엄마와 아빠 품에 안겨 잠든 채 영원히 깨어나지 못했다. 부부는, 부부는 딸은 가장 좋아하는 영화 해리포터를 보던 도중에 숨을 거뒀다. 우리는 이 년간 딸과의 이별을 준비해왔지만 <clears throat> 결코 충분하지 않았다. 조이는 그저 모두를 환하게 밝히는 빛 같은 아이였을 뿐이라며 눈시울을 붉혔다라는 기사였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가슴이 아픈 일이었습니다. 기사를 보면서 목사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왜 이러셨어요? 하나님 왜 이러셔야 하는 거죠? 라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와 여러분만, 아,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도 이런 질문을 하면서 살 때가 있지 않으신가요? 하나님 왜 이러시죠? 하나님 왜 이러세요? 혹시 지금 그러한 어려움 가운데, 그러한 질문 가운데 앉아 계신 분이 계십니까? 하나님 왜요? 라고 질문 가운데 계신 분이 계십니까? 내가 계획한 대로 진행되지 않을 때 우리는 그러한 질문을 합니다. 열심히 기도하였는데 기도 응답에 사인이 전혀 없을 때, 기도 응답이 되지 않을 때 우리는 그렇게 질문합니다. 열심히 살려고 하는데 일마다 하나도 되는 것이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모든 내 삶이 엉망진창으로 흘러갈 때, 내 자녀들이 나의 마음을 몰라줄 때, 내 엄마 아빠가 나의 마음을 몰라줄 때, 건강하게 살고 하나님의 일 좀 하고 싶은데 자꾸 자꾸 몸이 아플 때, 사랑하는 사람에게 어려움이 가득할 때, 아니 혹은 사랑하는 사람이 갑작스럽게 죽음을 맞이할 때 우리는 이러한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 우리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 이럴 때 우리 무엇을 해야 하죠? 답이 없는 세상에서 우리 무엇을 하면 좋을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두 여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 여인은 야이로라는 사람의 딸이고 한 여인은 십이 년 동안 혈루증에 걸린 여인입니다. 야이로의 딸은 열두 살이미, 열두 살이며 죽어가고 있는 아이입니다. 혈루증에 걸린 여인은 살아있지만 혈루증 때문에 죽은 것과 다름없는 여인입니다. 이 이야기를 기술하는데 두 이야기는 독립적으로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야이로의 딸 이야기 중간에 혈루증에 걸린 여인의 이야기가 위치해 있습니다. 중간에 그러니까 이야기가 둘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거라사 지방에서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친 후에 그곳 사람들에 의해서 쫓겨나고 배를 타고 다시 돌아오십니다. 언제나처럼 예수님의 주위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그때 회장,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사람이 예수님의 발 앞에 와서 엎드려 엎드립니다. 회당장이라고 하는 사람은 당시의 유대 종교 지도자로 굉장히 존경받는 사람이고 사회적으로 이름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기에 이러한 행동을 했다는 것은 상당히 쉽지 않은 결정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그가 왜 이러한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에게는 사랑하는, 자기 목숨을 내어줄 수 있는 사랑하는 어린 딸이 있었는데 그 딸이 죽게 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많은 것을 누리고 많은 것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어린 딸을 위해서 모든 것을 하였을 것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 딸이 나아지지 않고 별다른 차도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간곡히 구합니다. 예수님, 선생님, 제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라고 말하였지만 사실 그는 희망이 없는 정말로 절대적인 절망에 휩싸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위급하게 와서 엎드려 예수님께 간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감사하게도 예수님께서는 그를 따라 집에 가겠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야이로가 예수님과 함께 그의 집으로 가던 도중에 다른 여인의 이야기가 끼어듭니다. 이 여인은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을 앓고 있었던 여인이었습니다. 피를 흘리면서 점점 서서히 죽어가고 있는 여인이었습니다. 살아있는데 점점 죽어가는 여인이었습니다. 이러한 고통 중에 치료를 받기 위해서 많은 의사들을 찾아갔는데 그들에게 가진 것도 다 써보았, 써, 써보았는데 전혀 차도가 없고 오히려 악화되었습니다. 많은 고통과 괴로움을 받았는데 가진 것도 다 써봤는데 결과는 오히려 더 악화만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또한 당시에는 혈루증에 걸린 사람은 부정한 사람으로 취급하였기 때문에 만지는 본인도 부정하고 만지는 사람이나 물건까지 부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녀는 개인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영적으로 모두에게 버림받게 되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아플 때 가장 힘이 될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이죠? 가족이고 또 누구일까요? 친구이고, 힘이 되는 사람이 별로 없나 보네요. 종교 지도자들, 목사님들, 어, 이런 분들이, 선생님들, 장로님들, 권사님들, 이런 분들이, 집사님들, 이런 분들이 다 여러분 우리가 힘이 되어야 할 존재인데 아마도 그래서 그녀, 아마도 그녀는 친구들에게도 가족들에게도 종교 지도자들에게도 어느 곳에서도 힘을 발견할 수 없었던 여인, 여인이었습니다. 십이 년 동안 말입니다. 희망이라는 것이 완전히 사라져버린 그들, 그들이 예수님의 발 앞에 나온 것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그들이 예수님께 나오면서 그들의 치료 방법을 다 생각해 와서 생각해 왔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께 기도할 때 예수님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 남자가 저를 보고 뿅 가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 여자가 저만 보고 뿅 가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 사업이 이렇게 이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계획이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 몇 살 때 이렇게 되고 몇 살 때 이렇게 되고 싶어요. 다 계획이 있지 않습니까? 이들도 그렇게 자신의 치료 방법에 대해서 다 강구해 가지고 왔습니다. 혈루병에 걸린 여인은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는 것으로, 야이로는 예수님께서 집에 와서 자기 딸 위에 손을 얹는 것으로 그렇게 치유의 방법을 다 강구해 왔습니다. 여러분, 혈루증에 걸린 여인은 괜찮았습니다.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져서 병이 낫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야이로의 경우가 문제였습니다. 야이로의 경우 모든 계획이 산산조각이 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길을 가다가 지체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길을 가시던 도중에 십이 년 동안 혈루증 걸린 그 여인이 끼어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고침을 받고 그냥 가면 되는데 예수님께서는 혈루증의 고침을 받은 그 여인을 기어이 찾아내셨고 부르셔서 그녀에게 이루어진 모든 일들을 고백하게 하셨습니다. 굉장한 그 간증에 모든 사람들이 은혜를 받았는데 거기서 한 명 은혜와 동시에 초조함을 같이 누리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가 바로 야이로였습니다. 야이로는 빨리 가야 하는데, 내 딸이 곧 죽는데 빨리 가야 하는데 초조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저기서 야이로가 아는 얼굴이 보이는 것입니다. 자신의 집에서 몇몇 사람들이 자신을 향해서 오고 있는 것입니다. 설마, 설마 나쁜 소식은 아니겠지. 야이로는 조마조마하였습니다. 야이로에게 온 그들이 야이로에게 말합니다. 딸이 죽었습니다. 이제 그만 선생님을 괴롭게 하세요. 끝났다고요. 실낱 같은 희망을 잡고 있었고 실낱 같은 희망이라도 있었던 그 모든 희망이 완전히 사라져 버렸습니다. 이제 정말 끝이었습니다. 딸이 죽었으니 이제는 진짜 끝이었습니다. 더 이상 딸을 볼 수가 없습니다. 딸 없이 살아갈 날이 캄캄하고 딸 없이 살아갈 날이 두렵습니다. 살 수가 없을 것만 같습니다. 딸의 임종을 지키지 못했던 아비로서 딸 앞에 미안할 뿐이고 아내에게는 뭐라고 말해야 할지 그의 가슴 속에는 두려움 투성이고 슬픔 투성이었습니다. 그때 회당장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예수님께서는 믿음을 요청하셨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어떠한 절망 가운데 있다고 하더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시기 바랍니다. 이 예수님의 말씀이 성령께서 여러분의, 여러분 안에 말씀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아마 이렇게 생각하실 것입니다. 알지만 현실이 그리 녹록지 않습니다. 여러분, 저도 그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설교한 대로 다 살아낼까요? 그렇게 생각하시죠? 그렇지 않습니다. 현실은 쉽지가 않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야이로도 그러했습니다. 믿음에 대해서 많은 예수님의 말씀이 들려졌지만 여전히 그에게 믿음의 많은 도전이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사람의 말, 예수님의 말씀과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상황 가운데서 얼마나 흔들렸을지 생각을 해보십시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했지만 지금 상황은 두려워해야 할 상황이었습니다. 지금 나의 상황은 두려움이 가득할 상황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사실 사람들의 말이 훨씬 현실감이 있고 정확한 판단에 근거하여 하는 말이었습니다. 집으로 예수님과 함께 가는 내내 그, 그의 말, 마음속에는 수많은 믿음의 도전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집 앞에 들어섰을 때, 딸의 죽음의 기운이 그에게 감지되었을 때, 이제는 딸의 죽음이 더 심각하게 현실로 받아들여졌을 때, 여러분, 그의 믿음의 도전이 얼마나 심각하였을까요? 통곡하며 우는 자들을 지나 딸이 누워있는 방에 들어서서 사랑하는 열두 살 난 딸의 죽음을 보았을 때 그가 느꼈을 슬픔과 그 두려움을 우리는 상상할 수 있을까요? 동시에 그가 받았을 믿음의 도전을 우리는 상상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그때에도 야이로에게 필요했던 것은 동일합니다. 믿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믿음의 좋은 모범으로 십이 년간 혈루증에 걸린 여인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여인의 믿음에 대해서는 담임 목사님께서 작년에 하신 설교를 인용하겠습니다. 이 여인의 믿음이 뭐냐면 나도 그분의 옷자락만 만져도 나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 생각이 믿음이 아니거든요. 그 생각이 들 때 자기 인생을 예수님께 맡기는 거예요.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그 생각이 드니까 의지적 결단과 액션이 있는 거예요. 이게 전인격적 믿음이거든요.
정확한 설교이셨죠. 이러한 믿음이 그녀에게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예수님 앞에, 그녀 역시 예수님 앞에 나아가기란 쉽지 않았습니다. 많은 무리를 뚫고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은 굉장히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뿐인가요? 그 상황 가운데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다? 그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많은 도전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었죠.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습니까? 무리를 돌아보시면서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예수님이 몰라서 물으신 것일까요? 예수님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면서 누가 내게 손을 대었냐 물으세요? 제자들은, 그 무리들은 그렇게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으면서도, 그 예수님과 가까이 있으면서도 정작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그들은 전혀 몰랐던 것입니다. 믿음이 없었던 것이죠. 그런 제자들과 무리들에게 믿음을 심어주시려고 혈루증에 걸린 여인에게 자신에게 이루어진 일을 사람들 앞에서 하나하나 간증하도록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모든 말이 끝나자 예수님께서 여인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부분도 목사님께서 이 부분 설교하신 부분 인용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한 거야. 내 믿음이 뭐예요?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옷자락만 만져도 나음을 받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의지적 결단과 액션 붙잡았어요. 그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귀에 쏙 박히는 말이 없으시던가요? 제가 방금 읽어드렸는데 귀에 쏙 박히는 말 혹시 없으셨습니까? 십이 년간 혈루증을 앓고 있는 여인에게 개인적으로, 사회적으로, 심지어 종교적으로 버림받고 있는 여인을 바라보시면서 예수님께서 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야이로가 왜 모든 체면을 버려버리고 예수님께 나왔습니까? 아버지였기 때문이었습니다. 부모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의 열두 살 난 딸이 아파서 그랬던 것입니다. 딸을 부모님이 지극히 살아가고 보살피고 있는 것입니다. 그녀는 십이 년간 혈루증 앓고 있던 여인은 하나님께 그와 같이 사랑받고 보살핌 받는 하나님의 딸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보살핀다면 여러분, 그곳에 치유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사랑하신다면 그곳에 회복이 있는 것이고 행복이 있는 것입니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주님의 시간에 그의 뜻 이루어지리 기다려 하루하루 살 동안 주님 인도하시니 주 뜻 이룰 때까지 기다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왜일까요? 우리의 모든 희망과 소망이 사라졌다고 하더라도 예수님이 끝이라고 말씀하시기 전까지는 그것이 끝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모든 기도의 제목들, 우리의 모든 계획, 기도대로 안 되고 모든 시간표가 어긋났다 하더라도 예수님의 시간표는 여전히 아무 이상 없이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두려워하거나 원망하거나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마시고 믿기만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면 본문은 모든 병이나 아픔, 심지어 죽음도 믿음으로 극복할 수 있다는 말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왜 사람들이 그렇게 아파하고 사람들이 그렇게 죽어 죽겠습니까? 이것은 예수님께서 소녀가 잔다고 했을 때 비웃는 사람들과 똑같은 관점의 사람들인 것입니다. 하지만 믿음으로 살면 언젠가는 주와 함께 병도 아픔도 없이 지낼 것입니다. 언젠가는 주님과 함께 부활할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 땅에서는 아픔도 있고 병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본문이 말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서 아플 수도 있고 어려움을 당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 삶이 어떠하든지 내 처지가 어떠하든지 내가 그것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 두려움이 믿음으로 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어령 교수님이라는 분을 혹시 아십니까? 십여 년 전에 세례를 받으셨던 분입니다. 당시의 심경을 한 기자, 기사에서 이렇게 밝혔는데, 최근, 그리고 한, 지금 십 년이 지나서 최근 그는 암을 앓고 계십니다. 혹시 아십니까? 암을 앓고 있습니다. 하지만 두려움 없이 일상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한 대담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영상 잠깐 이 분 정도 짧게 보시겠습니다.
어, 내가 꼭 말하고 싶은 거는 나는 이제 뭐 알다시피 낫는 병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약도 쓰지 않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냥 암과 함께 지내고 있는 거예요. 약도 아무것도 안 먹어요. 보세요. 아무것도 안 먹어요. 왜? 마지막 남은 게, 마지막 남은 게 죽음은 어떤 모습으로 오고 어떻게 다가오고 어떤 발자국 소리로 오는가. 그게 종교는 죽음에 관한 거예요. 백마디 말해도 소용없는 거예요. 유일하게 죽음에 대해서 생각하는 게 종교예요. 과학이 생각해줘요. 정치가 생각해줘요. 경제가 생각해줘요. 한 번밖에 없는 가장 큰 사건이 죽음이야. 탄생이고 죽음이야. 탄생할 때는 예정된 거예요. 어떤 사건이 죽음 이상으로 크겠어요? 모든 게 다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종교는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 지금 시작하는 거예요. 그거 맞닥뜨려 보는 거예요. 거기에서. 우리 딸은 훌륭히 그걸 해냈어. 정말 암이 있었으면 미, 숨었을 거예요. 왜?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죽기 직전까지 한 시간 두 시간씩 교회에서 이거 하고. 그랬기 때문에 암이 우리 딸을 정복 못했죠. 죽음에 정복 못했죠. 죽음은 그의 신앙의 한 에피소드에 지나지 않는 것이 됐고, 오늘도 내 딸을 기억하는 사람들은 처참하게 처절하게 말라서 끝까지 고사해서 그 처절하게 죽어가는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이 신부라고 그 빛나는 얼굴로 어? 교단에 서서 그의 마지막 얼굴이요. 아무도 못 보신 거예요. 그의 사랑과 신앙을. 그렇기 때문에 내가 용감하게 <laughs> 닥쳐봐야 알지만 아직은 초연하게 내 글 쓰고 할 거 다 하고 마치 영원히 사는 사람처럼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십시오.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으로 살아가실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그 아이가 누워있는 곳에 가셔서 달리다 굼이라고 하십니다. 애야, 일어날 시간이야. 이제 일어나 라고 말했더니 그 아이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고, 두려움이 올 때 두려워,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 부탁드립니다.